옛날 어느 고을에 부자 두 사람이 살았습니다. 유부자, 정부자. 그들은 친구 사이였는데 고을 사람들 전부가 그들을 노랭이 중에 상노랭이라 손가락질할 만큼 둘 다 지독한 자린고비 구두쇠였습니다. 어느 추운 겨울날 유부자네 집, 그만 그 집 방문이 뚫어져 버렸는데, 하지만 종이 살 돈이 아까워 그냥 벌벌 떨고만 있던 유부자. 그러다 도저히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는 집안을 샅샅이 뒤져 코딱지만한 종이쪽지 하나를 찾아내서 그 뚫어진 문구멍을 막으려 합니다. 이걸로는 어림도 없겠는데. 한참을 궁리한 끝에 좋은 방법 하나를 떠올리고는 곧바로 그 작은 종이에 친구인 정부자에게 보낼 글을 씁니다. 어찌 요즘은 찾아오지를 않는 겐가? 이 편지를 받는 즉시 답장을 하게. 커다란 종이에 나리님의 근황이 자세히 적힌 답장을 받아오라 명받았습니다. 정부자 한참을 망설이더니 내 지금은 몸이 안 좋으니 추후에 답을 한다 전하거라. 뭐라? 그로부터 며칠이 흐릅니다. 언제쯤 답장이 오려나? 그 종이로 이 구멍을 막아야 하는데. 하지만 그로부터 또 며칠이 지났는데도 통 답장이 오지를 않는 겁니다. 화가 잔뜩 난 유부자 그 길로 바로 정부자네 집으로 달려가는데, 아니 여보게, 편지를 받았으면 답을 줘야지. 어찌된 일인가? 아, 미안하게 되었네. 실은 답장을 써보낼 만한 종이가 없어서. 이런, 그렇다면 내가 보낸 그 편지라도 돌려주게. 아, 그 종이 쪽지는 방금 우리 집 문구멍을 막는데 써버렸다네. 마침 뚫린 구멍과 그 크기가 딱 맞아서. 아니, 그런 법이 어디 있나. 우리 집 문구멍도 안 막고 보낸 편지인데 어딘가 그 종이 붙인 곳이, 어, 저기 있구만. 그리고는 불이 나게 달려가서 그 문구멍 막아놓은 종이를 떼어서는 돌아가려 합니다. 여보게, 자네 종이를 찾아가는 건 좋은데 왜 남의 집 밥알은 붙여가는가? 종이 붙이려고 쓴 밥알은 모조리 떼어놓고 가져가게. 뭐라? 그렇게 유부자는 한참을 그 굳어버린 밥알들을 다 떼어내고서야 너덜너덜해진 종이 쪽지를 들고 집으로 돌아갔답니다. 대단한 양반들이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